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가서 다음은 일제강점기에 시대상을 보여주고 있는 광고인데 이와 관련된 식민지 정책을 물었어요. 역시 뭘 묻고 있는 문제입니까? 팩트입니다. 그죠? 팩트인데 사실은 뭐냐? 시대상을 보여주는 광고를 통해서 어떤 사실을 보고 시기를 찾아. 팩트는 뭐야? 창씨개명이죠. 창씨개명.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읽습니다. 창씨개명이고 결국 창씨개명과 함께 민족 말살 통치가 행해지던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사십 년대까지 얘기죠. 자, 이, 이 시기의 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랬어요. 회사령을 폐지하여 일본의 자본 진출을 도왔다. 언제? 천구백이십 년. 알겠어요? 회사령을, 예, 회사령을 허가제를 폐지한 대신에 뭘로 바꿨죠? 신고제로 완화시켰습니다. 완전히 없애진 않았어요. 일본 진출을 돕기 위한, 일본의 조선 진출을 돕기 위한 것이었죠. 그 다음에 소학교를 한국신민한 뜻으로 국민학교로 바꿨다. 국민학교로 바꿨다. 이것도 언제? 예, 민족 말살 통치됩니다. 헌병경찰제도와 태항령으로 한국인의 독립의지를 막았다. 이건 천구백십 년대 얘기군요. 그죠? 그 다음에 산미증식계획을 실시하여 산미증식계획 언제라고? 천구백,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예. 그 다음에 토지자 사업으로 공방전 역둔토 등을 일본인 소유로 바꿨다. 이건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이니까 맞는 것은 한국신민학교라는 뜻의 국민학교죠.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 알겠어요? 이것도 역시 시기를 묻는 문제인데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쉬운 문제였습니다. 창씨 개명이 천구백삼십구 년이란 것만 알면 아, 이거 일제 말기, 일제 침략 말기. 알겠어요? 예, 창씨 개명이 이루어지던 삼십 년대 말이구나 라는 것을 금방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